네, 한빛무전기입니다. 오늘은 주파수 복사 관련해서 매뉴얼을 좀 간단하게 제가 설명을 하고자 이렇게 나왔고요. 작업하실 적에 보통 보면 지금 한빛무전기 스티커 붙어있는 게 원본이고 지금 복사할 무전기는 N4500이고 원본은 S5900입니다. S5900 원본을 삼아가지고 N4500으로 주파수 복사하는 방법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저 같은 경우는 복사본을 먼저 준비를 하고 나중에 원본을 작업하는 걸로 보통 그런 식으로 설명 한번 드릴게요. 이것도 근데 N4500이 부팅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통 전원 off 상태에서 PTT를 누른 상태에서 전원 켜면 계속 부팅하는 방법이 있고, F와 엔터를 동시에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부팅하는 방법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두 가지 버튼 누른 상태에 부팅을 한번 해볼게요. 이게 복사본이라고 생각하시고, 처음에 이제 유선 콜럼이 보이면 클릭해서 엔터라 선택, 무전기 선택, DMR 선택. 이거는 수신을 받을 거니까 수신으로 바꿔놓고 엔터. 복사본은 이렇게 준비가 됐습니다. 그리고 S5900 원본 무전기를 작업해 볼게요. 전원 off 상태에서 똑같이 두 개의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전원을 켜볼게요. 이런 부팅이 됩니다. 화면이 보이면 손 떼주시고, 유선에서 무선을 할 거니까 무선을 바꿔놓으시고 엔터. 이 상태에서 엔터, DMR 엔터. 이거 송신 원본이니까 그대로 엔터. 이 상태에서 원본에서 이게 복사본은 한 대에서 100대까지 이렇게 똑같이 준비를 해놓고 동시에 하면 한 대에서 10대, 100대까지 동시에 복사가 되니까 이 상태에서 원본에서 이게 PTT 버튼 한 번만 딱 눌러주세요. 이러면 양쪽이 동시에 이제 올라갑니다. 10%, 20% 퍼센트 이렇게 올라가거든요. 기다려보겠습니다. 이제 다 됐고 양쪽을 전원을 껐다가 다시 켜면 이제 통화가 되는지 테스트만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예. 주파수 복사는 원본 S5900, 복사본은 n4500. 주파수 복사 무선은 이렇게 하시면 하면 되고요. 하시라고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연락을 주세요. 대표번호 1800-3423으로 전화주시면 한빛무전기 제가 친절하게 상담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